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오전 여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어제는 제가 옵션 분석을 했을 때 멤버십 분들한테 오팔칠공이 뚫리면 오팔칠공이 뚫리면 풋옵션이 돌아가서 말아 올릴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확률은 팔십 퍼센트나 된다. 그 확률은 팔십 퍼센트나 되고, 특히나 그 오팔칠공을 뚫고 더 내려가면, 일정 수준 더 내려가면 어, 최악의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지만 그거는 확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. 어쨌든 그렇게 해서 풋옵션이 돌아가면서 말아 올린 겁니다. 풋옵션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아 올려서 오천구백 위에 올려놓은. 아, 근데 저희 멤버십 분들 몇 분들은 와, 숏을 잡는 걸 보고 와, 제가 감탄을 합니다. scalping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숏을 고점에 딱 제가 옵션 강의를 하면 딱 보고 확률 몇 프로 이렇게 하면 거기 위에서 숏을 딱 잡고 일 숏 단타 탁탁탁 치는데, 야, 제가 감탄을 합니다. 제가 강의를 하지만 저는 그런 scalping 하면 아, 힘들어서 scalping을 안 하지만 감탄을 합니다. 멤버십 분들 숏 scalping으로 딱 치는 걸 보면 와, 감탄을 합니다. 그러니까 매크로는 갈수록 안 좋아지고요. 네, 갈수록 안 좋아지고, 장전에 제가 미리 멤버십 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. 장이 아니고 어제 낮에 오후 세 시인가 네 시인가 그때 이 fake news, fake news가 싶어서 조사를 하니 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에 안 좋은 뉴스들이 막 나왔죠. 이게 다음 주 경에 중국이 한 대 맞았으니, 왼밥 한 대 맞았으니 가만히 있겠습니까? 보복을 할 겁니다. 다음 주에 분명히 중국이 보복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또 하락하겠죠. 이제부터는 어, 주식은 high risk high income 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엔비디아는 결국 그전에도 말씀드린 시간이 걸리겠지만, 엔비디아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갭 채우러 다 내려와야 된다. 이거 불변의 진리다. 불변의 진리다. 한 달이 걸리든 두 달이 걸리든 세 달이 걸리든 무조건 이 갭 채우러 내려와야 된다. 갭 채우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즐거운 주말 다들 감사합니다.